오른쪽 끝수의 약수를 모두 동그라미 표하고 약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일 번은 일부터 구까지 있는데 오른쪽 끝수는 구입니다. 우리는 구의 약수를 찾을 거예요. 그러면 구 나누기 일은 구. 자, 얘 나머지 있고요. 구 나누기 삼은 삼이죠. 자, 얘 나머지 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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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있네요. 그러면 약수의 개수가 몇 개? 그래요. 세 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다르게 표현을 해보면 우리가 두 수를 곱했을 때 그 수가 된다면 바로 이 두 자연수는 이 곱의 약수가 된다라고 그랬죠. 그럼 구라는 것은 일 곱하기 자기 자신. 그러니까 일과 구는 구의 약수가 되는 거잖아요. 얘 말고 다른 수를 찾아보면 삼 곱하기 삼이 구입니다. 어? 구는 그러니까 특징이 같은 수를 두 번 곱해서 만들어진 수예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구의 약수를 말할 때 일과 삼과 삼과 구요 이렇게 말하지 않죠. 왜? 중복이 되기 때문에 그냥 얘를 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우리 친구들 두 자연수의 곱으로 딱 나타낸다면 당연히 어떤 수의 약수는 모두 이제 짝수가 될 겁니다. 그쵸? 약수의 개수는. 그런데 같은 수를 두 번 곱하다 보니 바로 여기에서는 한 개로 봐야 되기 때문에 아, 약수의 개수가 이렇게 세 개, 홀수가 되는 특징도 기억해 주세요. 이 번 같은 경우에도 오른쪽 끝수는 십육입니다. 그럼 십육의 약수를 좀 찾아볼게요. 일 곱하기 십육, 이 곱하기 뭘로? 팔로 이렇게 곱셈으로 찾아볼게요. 그 다음에 삼 곱하기 몇은 안 되고 사 곱하기 사. 끝났죠? 어, 그래서 몇 개냐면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. 자, 곱셈으로 찾아보면은 십육은 일 곱하기 십육, 이 곱하기 팔, 사 곱하기 사가 되니 같은 수를 두 번 곱해서 만들어진 수니까 자, 약수의 개수가 이렇게 이제 짝꿍이 맞는 짝수가 아니라 홀수개가 나오는 거죠. 따라서 같은 수를 두 번 곱해서 만들어진 수의 약수의 개수는 홀수개이다 라는 아주 중요한 특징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.